우주를 지어내신 창조주의 어머니, 가장 아름답고 겸허한 여인, 그러나 모든 만물 위에 계신 그대 신인을 잉태한 여인.
50무식 들어가라.
여기 참석하신 분들 내비 50호가 올라왔습니다. 신인이 여기 지금 한 200명이 지금 현재 와가지고 지금 추모객이 모여와 있습니다.
어? 이 날도 더운데 많이 갔다.
예!
50무식 들어가라. 아이고, 고생들 합니다. 내가 전부 레벨 50무식 넣어줬다.
예!
이렇게 비춰봐, 사람들.
예, 비춰보겠습니다. 자, 이 열기 보셨을 겁니다. 다 보셨습니까? 자, 우리 신인 여보, 지금 우리 신인님은 60년 만에 신인님이 이 지역을 떠난 지, 이 묘역을 떠난 지 60년이 되었습니다. 자, 신인님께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함께 어머님 은혜를 부르고 싶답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지지자들이 아무래도 우리 신인님이 펑펑 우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 들지 않습니까? 네. 자, 우리 신인님과 함께 어머님 은혜 불러드리겠습니다. 다 잊으시고
기르실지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나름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올해는 특별히 허경영 신인님께서 이 고향을 떠나신 지가 60주년이 되는 뜻깊은 그런 해입니다. 이 뜻깊은 해에 우리가 제1회 세계 황제 허경영 신인을 낳으신 조계식 성모님의 추모식을 거행하게 된 것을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리를 차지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프로그램 중에 아까 신인님께서 한 11시 20분경에 지금 현재 영상통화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1회 세계 황제 허경영 신인을 낳으신 조계식 성모님의 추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일동 박수! 그러면 먼저 국민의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국기를 대하여 경례!
이쪽 뒤로 오세요. 뒤로.
저 위쪽 능선 저 고개를, 저 텐트가 쳐진 저 고개를 통곡의 고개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저곳을 왜 통곡의 고개라고 하고 있을까요?
천막.
저곳은 신인님께서 고향에서 15살까지 머슴살이를 마치시고 서울로 가기 전날 밤 바로 이곳 어머니 묘소에서 1박을 하시면서 울다가 울다가 지쳐서 마지막 길을 떠나면서 저 고개 능선에서 고향 산천을 바라보며 통곡의 눈물을 바다와 같이 흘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우리 모두 숙연해지지 않습니까? 저 통곡의 고개를 향하여 압도적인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와! 허경영.
다음은 오늘의 최대 이벤트 허경영 신인님과의 영상 통화가 있겠습니다. 자, 참석하신 여러분들 특별한 에너지 레벨을 주실 것이라고 사립니다. 국대와 영성센터 정금자 대천사님 신인님과 통화 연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성황제
허경영.
비바바바
영상통화 안 되는 중이라 대통령님은.
조용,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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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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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신인님 안녕하세요.
영상통화 안 되네.
자, 신인님 나오셨습니다. 여보세요.
신인님.
나야.
네. 허경영 영성황제 허경영 비바바바 허경영. 자, 신인님.
이게 영상이 갑자기 고장나 있어.
네, 안 돼가지고 영상이 안 돼갖고.
저희들 됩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한 200명이 지금 모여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인님.
그럼 내가 지금 여기서 영상을 고진의 전화로 다시 할게.
네, 알겠습니다.
제 전화로 올 것 같은데.
50무씩 들어가라.
레벨 50? 레벨 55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신인님.
50모.
자,
50모.
여기 참석하신 분은 레벨이 55가 올라왔습니다. 자, 영상통화 부장에서 다시 오진훈 실장의 전화를 통해서 다시 연결하시겠다고 했습니다.
네.
여보세요.
신인 나왔어요.
아, 신인 나오셨네. 자, 신인님 나오셨습니다. 허경영 신인님, 여기 지금 한 200명이 지금 현재 와가지고 지금 추모객이 모여와 있습니다. 제 말씀하십시오.
이 날도 더운데 많이 갔다.
예.
잖아.
예, 신인 잘 보입니다.
응.
아이고, 고생들 합니다.
마이크를 위에다 대야지.
위에다?
내가 전부 레벨 50무씩
거기
아니.
넣어줬다.
있잖아.
예! 신인님 고향 떠나신 지 60년입니다. 올해가 딱 60년인데 감회가 너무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한도 이렇게 뒤져봐, 사람들.
예, 비춰보겠습니다. 자, 이 열기 보셨을 겁니다. 다 보셨습니까? 자, 우리 신인 여보, 지금 우리 신인님은 60년 만에 신인님이 이 지역을 떠난 지, 이 묘역을 떠난 지 60년이 되었습니다.
잠깐만 나도.
자, 신인님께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신인님을 이대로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신인님과 함께 어머님 은혜를 한번 부르면 어떻겠습니까? 네! 신인님, 우리 함께 어머님 은혜를 부르고 싶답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지지자들이 아무래도 우리 신인님이 펑펑 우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 들지 않습니까? 네. 자, 우리 신인님과 함께 어머님 은혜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어머님 은혜, 신인님께서도 열심히 좀 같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응?
뭐.
잘 단장이 됐죠?
어머님 묘가
이거 보이잖아. 안 보여?
예, 예.
반만 보여서
아니, 그러면 화면을 확 축소하면 되잖아.
우리 신인님, 신모님을
더 안 돼요?
다 했어요. 예.
이게 다예요?
추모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예.
응.
분들이 정말 참석을 했습니다. 자, 노래가 전주곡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머님 은혜.
예, 허성은 좀 이따가 추모사도 하셔야 되고 인사말이 따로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새삼 우리 허경영 시인님의 위대함을 알겠습니다. 이 염천지절에 전국에서 또 저 온 세계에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서 제1회 우리 조계식 성모님의 추모 행사를 이렇게 거대하게 할 줄 몰랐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허경영 시인과 제가 또 빠지지 않고 들어왔던 그런 골짜기입니다. 산먹이로 오고 나무하러 오고 풀매러 오고 그래서 정말 애환이 담긴 그런 골짜기입니다. 예, 우리 시모님이 33살 때 우리 허경영 시인님하고 아들하고 작별을 했거든요. 그때 우리 시인님은 겨우 나이 3살밖에 안 됐습니다. 그 어린 시절, 유년 시절을 내 이 허성대라 부르는 사람이 늘 보고 같이 자랐기 때문에 우리 허경영 시인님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압니다. 예, 여름에 반바지 하나 입으면은 그 반바지가 새 겨울이 날 때까지 그 반바지 하나로 여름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반바지 앞에 보면은 밥을 하나 주워 먹어도 닦고 뭐 닦고 여기가 가죽처럼 빠딱빠딱 했습니다. 그만큼 말로 표현 못할 정도로 정말로 참 비참한 그런 어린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정말 꿋꿋하게 컸는데 정말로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 될 줄 저도 몰랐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덕택으로 또 본인의 능력으로 우리 허경영 스님이 세계 황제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은 계속 하늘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 하늘국이 발전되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린 시민에 대한 정의 간단히 있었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번 묘역 성화 작업에 대한 공로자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대구 영성센터 정금자 대천사님을 소개합니다. 정금자 대천사님은 이번 묘역사업의 중추적 역할을 하면서 물심양면으로 가장 큰 공헌을 세우신 1등 공신입니다. 잠시 마이크를 받으시고 북대구 영성센터와 그 공로자들을 소개해 주시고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지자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올 5월 달부터 오늘의 이날을 위해서 저희들이 정말 정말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Huh Kyung 영성센터 우리 저기 천사님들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이렇게? 움직여.
그래서 횟수로 따지면 한 달 이상을 여기를 왔더라고요.
뭐 이거.
그래서 정말 땀도 많이 흘리면서 하면서 힘도 들고 다들 몸살이 나서 약도 먹고 했지만 하는 게 정말 행복합니다.
의지하는
행복한 마음으로 일을 했고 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 분씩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김용신 대천사님 한 번도 안 빠지고, 예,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해 주셨고, 우리 정봉경 천사님은 음식 솜씨가 정말 늘 도시락을 준비해 오셨어요.
이거 나무.
네. 제가 알기로는 2시까지 밤잠 안 자고 준비하셔서 갖고 오셔서 우리 잘 먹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장은 천사님 어디 가셨죠? 무장은 천사님. 네, 마침 정년 퇴임하셔가지고 한 번도 안 빠지고, 예, 예, 그래서 레벨을 많이 쌓으셨습니다. 복 받으신 분입니다. 네, 네. 저기 빨간 거 들고 계시는 도장수 천사님, 예, 저분, 예, 일단 돈 25만 원씩 받는다는 취소하고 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이세상 천사님도 늘 함께 해주셨는데 어디 가셨는지. 네, 이세상 천사님 늘 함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원효영 천사님, 또 다른 거를 제가 느낀 거는 하늘이 하신다는 걸 느꼈습니다. 하면서 그래서 늘 행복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오늘 와주신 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일을 이어가실 분이 계실 거라 생각하고 있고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지으셨습니다. 지금 한 3월 달부터 4월, 5월, 한 5개월 동안을 거의 매주 한 번 아니면 두 번씩 와서 이 묘역을 단장을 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우리 조계식 성모님의 묘역에 많은 땀을 희생하시고 일이 진행이 잘 될 수 있도록 앞에서 도와주시고 뒤에서 이끌어주시고 뒷받침을 해주신 허성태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허성태 회장님, 예, 허성태는 좀 이따가 추모사도 하셔야 되고 인사말이 따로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성태 회장님 감사합니다. 2020년부터 우리 허경영 고향 복음보존회를 창립하고 오늘의 묘역 성화사업이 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신 하선규 전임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아, 저기 나오시네. 자, 박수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사진 좀 찍어주세요. 다음은 이번 성모님 묘소 성화 사업의 맨 첫 삽을 뜨시고 평생 조계식 성모님의 묘지기를 선언한 김일상 천사님을 소개합니다. 평생 묘지기를 하시겠다고 공언하신 분입니다. 정말 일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 북대구와 함께 연합을 해서 일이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되신 분입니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북대구 영성센터에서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북대구 영성센터 정건자 센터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의 성모님의 묘역을 정비하는데 가장 큰 공헌을 세웠습니다. 다음은 경주 영성센터에서 박성자 센터장님과 여러분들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경주 영성센터는 성모님 묘역을
아니, 괜찮아. 내가 잡는 거야.
아니, 카메라에 열받으면 안 되니까.
가꾸는데 오늘까지 물심양면으로 여러 가지 역할을 하셨습니다. 자,
오히려 싫을 거야.
오히려 그늘이 만들어.
강릉 영성센터와 전혁 센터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다음은 구미 영성센터에서 여러분들이 왔습니다. 울산 영성센터에서 오덕화 센터장님을 비롯한 8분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부산시당에서 신영웅 위원장님과 여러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이번에 어제 1박을 하신 그 해외팀들 말고 미국과 캐나다를 중심으로 하는 그 미주 하늘궁 해외 영성순례단 그리고 아시아 영성순례단 이쪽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서 박상순 단장님께서 그 대표해서 박상순 단장님이 전 세계 해외 사람들을 대표해서 특별 헌금을 어제 보내오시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드론이 있던데 지금. 표에는 있는데 모르지.
벽을 가꾸는데 그 중에서도 나무를 이렇게 심는데 좀 사용해 주십사는 그런 뜻으로 보내왔습니다. 박상순 단장님과 미주 그리고 아시아 중심의 해수단 여러분들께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남입니다. 경남에는 18곳의 행정단위와 24개 시군구가 있습니다. 영성센터는 18곳이 있습니다. 경남은 아시다시피 신인님을 배출한 곳입니다. 경상남도는 전라남도와 함께 인류의 허파, 세계의 콧구멍이라고 신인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인류의 구세주인 허경영 신인님이 배출되는 것은 역사의 순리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북대구 영성센터와 함께 성모님의 묘역 단장을 마무리한 경남의 여러 공로자들에게 박수를. 우리 성모님 묘소 성역화 사업의 추진에 가장 전문가적 소양을 발휘해 주셨고 이 시간 이후 추가적 공사 마스터 플랜을 갖고 계신 유혜정 천사님을 소개합니다. 자, 날씨가 덥습니다만은 지금 묘역을 이렇게 조성이 되는데 앞으로 이 마스터 플랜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잠깐만 좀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모역이 잘 단장이 됐습니다만은 또 말씀 들으니까 더 성역을 하기 위해서 각지에서 성금이 많이 들어오시고 또 백일롱, 배롱나무를 식재해달라는 또 부탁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간략하지만은 앞으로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가에 측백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그대로 두고 그 위에 큰 나무가 지금은 햇빛이 이래서 안 그러지만 해가 점심때 지나가면 그늘이 쪄요. 그늘이 찌면 잔디는 무조건 죽습니다. 그래서 차후에 요 위에 보이는 요 나무를 더 자르고 그 위에다가 아까 말씀하신 백일롱을 심을 계획이고, 여기 모두를 기준으로 해갖고 저쪽에 보면 계곡이 있어요. 여기 물 흐름을 좋게 간을 묶고 해갖고 성토 작업을 해갖고 이거 좀 더 이쁘게 느리게 또 그렇게 할 계획이고, 또 그 커브도 있고 그런 데는 간을 묶고 또 더 원만하게 당길 수 있도록 추진할 거고, 요 앞에 보면 차대인데 여기다 너무 부족했고 급하게 하다 보면 산이 절개를 한 90도로 깎았어요. 요것도 나무를 더 베고야 하고 원만하게 보기 좋도록 그렇게 할 계획이고, 또 한 가지는 요 성모를 기준으로 해갖고 옆으로 저리 쪄서 쳐다보면 자세히 보면 그래서 여기서 요 차가 요래 유턴할 수 있도록 요 너무 인접하게 우리가 좀 이쁘게 보면 너무 가파하거든요. 요거는 사람 다니는 걸 하고 차기를 조리 댕겨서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coughs> 도당위원장을 위시해가지고 말씀 받들고 보기 좋도록 잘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80노구를 이끌고 전기톱으로 잡목을 제거하고 공사일에 몸을 아끼지 않은 유상조 고모님을 소개합니다. 네, 다음은 멀리 김에서 고향 보존의 차를 매월 운영하면서 아주 그냥 이렇게 적자를 감수하면서 성모님 산소일에 최선을 다하신 우리 유가은 센터장님과 손영범 대천사님을 소개합니다.
예, 그 외에 많은 천사님들을 비롯한 정일한 천사님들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지금 소개를 해야 되지만 이것을 다음으로 옮기겠습니다. 성모님께 바치는 노래, 노래 간단하게 한 곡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수님, 소피아리 가수님께서 오셨는데.
우주를 지어내신 창조주의 어머니, 가장 아름답고 겸허한 여인, 그러나 모든 만물 위에 계신 그대 신인을 잉태한 여인, 면류관과 방패 칼을 쥐시고 면류관의 주인 나 주신 분, 머리에 높게 별을 이시고 우주의 주인 품으신 여인, 심판자의 어머니, 별을 품은 여인, 우리의 어머니, 별을 품은 여인. 남쪽 나라의 월계수나무 심어주는 거룩한 하늘의 임무 모두 마치고 머나먼 백궁으로 떠나가신 분, 면류관과 방패 칼을 쥐시고 면류관의 주인 주신 분, 머리에 높게 별을 이시고 우주의 주인 품으신 여인, 창조주의 어머니, 별을 품은 여인, 우리의 어머니, 별을 품은 여인.